조금 있으면 너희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볼 것이다. 그의 제자 가운데서 몇몇이 서로 말하였다. 그가 우리에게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게 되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볼 것이다 하신 말씀이나 내가 아버지께로 가기 때문에 라고 하신 말씀은 무슨 뜻일까? 그들은 말하기를 도대체 조금 있으면이라는 말씀이 무슨 뜻일까? 우리는 그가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모르겠다 하였다. 예수께서는 제자들이 자기에게 물어보고 싶어하는 마음을 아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게 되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볼 것이다 한 말을 가지고 서로 논의하고 있느냐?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울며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근심에 싸여도 그 근심이 기쁨으로 변할 것이다. 여자가 해산할 때에는 근심에 잠긴다. 진통할 때가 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아이를 낳으면 사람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기쁨 때문에 그 고통을 더 이상 기억하지 않는다. 이와 같이 지금 너희가 근심에 쌓여 있지만 내가 다시 너희를 볼 때에는 너희의 마음이 기쁠 것이며 그 기쁨을 너희에게서 빼앗을 사람이 없을 것이다. 그날에는 너희가 나에게 아무것도 묻지 않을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무엇이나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주실 것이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 이름으로 구하지 않았다. 구하여라. 그러면 받을 것이다. 그래서 너희의 기쁨이 넘치게 될 것이다. 아멘. 4월 7일 목요일 오늘의 매일 성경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16장 16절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할 것이고 또 조금 있으면 너희가 다시 나를 볼 것이다. 만약 여러분들이 제자들의 입장이었다면 예수님의 이 말씀이 어떻게 들렸을까요? 우선 이 조금 있으면이라는 말이 굉장히 애매하게 다가왔을 겁니다. 이 조금 있으면이라고 하는 이 시기에 관한 말씀은 제자들이 지금뿐만 아니라 이후에 성령을 받고 난 후에도 정확하게 그때를 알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때는 아버지 하나님만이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 가운데에는 임박한 종말론, 예수님께서 금방 다시 오실 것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큰 의미가 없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보지 못했다가 다시 보게 된다라고 하는 그 말 자체도 제자들은 완전하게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죽음과 부활을 가리켜서 하신 말씀인데 예수님께서 이미 여러 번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셨지만 아직 예수님의 말씀만으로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의 개념을 완벽하게 이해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께로 간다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의 죽음을 말하는 것 같은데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겠다, 그들이 예수님을 다시 만나겠다라고 하는 그 말씀이 지금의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시겠다라고 하는 말이라면 이것이 애초에 죽지 않는다라는 말씀이신 건지, 나사로는 예수님께서 살렸다고 치고 그러면 죽으신 예수님은 누가 다시 살리겠다라는 것인지, 이들은 아직 성령을 받은 상태도 아니고 또 예수님께서 여전히 그들과 함께 계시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아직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다시 한번 설명을 해주시는데, 아직 그들이 이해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이 그들의 잘못이 아니라 아직 성령을 받지 못하고 그만큼 성숙하지 못한, 아직 때가 이르지 않은 것이었기 때문에 제자들을 책망하시지 않고 제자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들을 설명해주고 계십니다. 너희는 울며 애통할 것이지만 세상은 기뻐할 것이다. 예수님의 죽음의 때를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나 제자들의 근심이 기쁨으로 바뀌리라고 또 말씀하십니다. 부활의 기쁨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것을 아이를 낳는 출산의 과정에 비유를 해서 말씀해 주시는데요. 해산의 진통은 산모에게 있어서 근심이 되지만 아이를 낳고 품에 안으면 해산의 고통은 잊혀지고 그 아이로 인한 기쁨이 충만해지는 겁니다. 그렇게 부활을 통해서 근심이 기쁨으로 바뀔 때 그 기쁨은 어느 누구도 어떠한 고난이나 박해도 빼앗을 수 없는 기쁨이 됩니다. 그 부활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이 참된 진리라는 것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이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하나님과 누릴 영원한 생명이 약속되어 있다라고 하는 그 복음이 부활을 통해서 증명되기 때문에 얻는 기쁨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그때에는 아무것도 그들이 묻지 않으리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때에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을 받을 것이며 기쁨이 충만해질 것입니다. 제자들이 얻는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이 기쁨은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서 주어지는 그 부활의 주님을 만나야지만 주어지는 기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 안에 거하며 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성령을 받게 될 그 제자들에게 있어서 항상 기뻐하라 라고 하는 그 요구가 결코 무리한 요구가 아니라는 겁니다. 부활의 주님을 통해서 주시는 기쁨은 구원과 천국 소망의 기쁨입니다. 그 기쁨은 환경과 상황에 따라서 내가 겪고 있는 나의 인생의 문제에 따라서 흔들리지 않고 결코 빼앗길 수 없는 기쁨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주시는 빼앗길 수 없는 기쁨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몇 번 더 읽으시면서 여러분들에게 개별적으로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묵상하시고 또 각자의 기도로 오늘의 묵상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